지난번에 그 순천에 같이 그 스쿼시 그 교류전하러 간 멤버가 모여서 만든 모임이죠. 예. 아, 송일환 선수.
송일환 선수 샷 좋았습니다.
예. 이 경기가 이제 여자 남자 A조 결승이 되겠고, 아,
예, 맞습니다. 방금 포핸드 발리 닉 샷 아주 좋았습니다.
저걸 치고 싶은데 잘 안 되더라고.
예. <laughs> 예, 그리고 좀 이제 잘 치는 사람 칠수록 저런 볼을 칠 수 있는 볼이 안 옵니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서브도 그렇고.
서브가 그 내가 치고자 하는 위치에서 벽에 딱 붙어서 오기 때문에 서브가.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런 것도 그 잘 치는 사람들하고 칠 때는 서브를 신중하게 넣어야 되는 것 같아요.
칠 때는 맞습니다.
오히려 더 대충 넣으면 안 되고. 근데 저렇게 그 마스터들이 넣는 서브가 속도는 강하게는 하진 않지만 코스가 상당히 좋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뭐 강한 서브로 포인트를 딸 수 있는 레벨은 뭐 이제 새내기 정도일 거고, 그 이후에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코스로 공략하는 게, 예, 너무 필요해요.
코스랑 높이랑 이제 조금 이제 동일하게 서브를 넣다가 중간에 잠깐 이제 몸쪽으로 보준다던가 그런 서브도.
예, 뭐 한 번씩, 예, 예, 서프라이즈 서브. 예.
네, 그래서 굉장히 그 발리 리시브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게 서브를 잘못 받게 되면 바로 그 다음 공에 상대방에게 이제 찬스 공으로 가기 때문에 발리에 대한 연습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네. 지금 맞습니다. 지금 이 두 선수가 지금 같은 센터에서 지금, 음?
예, 서울의 스포월드라고 거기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예, 스폴드에서 지금 일하고 있는데요.
예, 서로 가끔 운동도 같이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예, 같이 하죠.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스타일을 서로 알 건데, 이게 아무래도 대회에서는 가끔 만나지만,
예. 이번에도 굉장한 난타전입니다.
아, 송일환 선수가 아까, 송일환 선수가 아까 그 정규 선수하고 게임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지금도 드라이브로 좀 평소보다 강하게 좀 가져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제 근데 조재걸 선수의 드라이브도 굉장히 낮고 빠르기 때문에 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예, 예. 아, 어어어어.
오! 오! 큰 부상은 없었으면 좋겠는데
아, 큰 부상을 붙었네. 아, 아이고, 다리를
다리에 걸렸습니까? <laughs>
아, 다리에 걸려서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요. 예. 다행이네요.
지금 마스터에서 잘 치시는 분들 보면 지금 템포 얘기가 댓글에서 나오는데 이제 템포가 빠름에도 불구하고 어떤 템포에든 다 정확하게 드라이브를 빼는 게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맞습니다. 아, 송일환 선수 방금 좋았어요. 아, good shot.
송일환 선수 저 손목이 진짜 방금 여기서 그거를 크로스로 빼는 게 정말
아, 느린 동작 좀 봐볼까요? 느린 동작 한번. 이거를 아, 손목으로 완전히 틀어서.
손목으로 완전히 이제 T존으로 들어오는 조재걸 선수의 반대 방향으로 해서 역동작을 걸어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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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가나요? 아, 이번에는 바로 스트레이트로. 아, good shot.
지금 저 빠른 공을 저렇게 눌러서 진짜 바로
공이 뜨자마자 바로.
정말 결승전 다운 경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정말 멋진 경기인데요. 아, 송일환 선수 실수가 나오네요.
아쉽습니다.
하이볼.
조금 더 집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스포월드가 지금 제가 알기로는 내년 6월에 없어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내년 6월에
그렇습니까? 스쿼시장만 아니면 아예 없어집니까?
전부 다 스포월드 전부 다 일단 스쿼시장은 없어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스포월드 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 전에 꼭 뭐 한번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지방하고 다르게 이쪽 서울 경기 쪽은 있던 스쿼시장도 지금 없어지는 게 형편이라서 좀 마음이 아픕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운동할 곳이 점점 없어지고 있습니다.
예, 지방으로 가야 되나 싶기도 하고 이거.
<laughs>
아, 맞더라.
벽에 잘 붙였죠.
들어봐 되게 잘 붙였어요. 느린 화면 보실까요?
요즘은 드롭도 닉으로 많이 치기도 하지만 벽에 붙이는 드롭도 굉장히 많이들 사용을 하더라고요.
아, 네. 예. 그 오히려 더 효과적이라고.
네, 이제 앞에서 아무래도 앞에서 같이 드롭을 놓을 때는 상대방이 그 다음 공을 제대로 칠 수 없게 벽에 붙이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
예. 네. 그렇죠.
아, 방금 트리플 부스트 정말 좋았습니다.
아, 송일환 선수. 방금 트리플 보스트 전에 송일환 선수 얼굴에 땀을 닦았거든요.
아,
얼굴에 땀을 닦으면서 약간 템포를 타이밍을 놓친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송일환 선수도 상당히 지쳤네요.
타이밍을 지금 옆에 남자 D조 경기는 끝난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거 끝나고 또 여자 결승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여자 결승 경기. 아, 송일환 선수.
아, 송일환 선수 지금 점수 너무 어렵게 따고 쉽게 주고 있어요. <laughs> 이번 두 선수도 커플 신발이네요. <laughs>
이번에도 커플 신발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 정말 패션 감각이 없네요.
<laughs> 오늘 정원 선수의 패션 정말 저는 좋게 봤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가 지금 여기 보면은 지금 B코트인데 B코트의 B도 저랑 똑같은 핑크색이에요.
아, 그것까지 생각하고 맞추신 겁니까?
예, 그래서 아니요, 그 생각은 안 했는데, 그래서 굉장히 좋은 느낌을 갖고 왔는데, 아, 망했네요.
<laughs> 아, 아쉽습니다.
자, 꼭 써졌습니다.
아, 지금 백핸드 크로스 니에 꽂히면서 송일환 선수 1점 더 얻어갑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뭐 이러면서 조금 더 조금 더 연습하고 발전하다 보면은 뭐 이번 생에는 언젠가 한번 잘 좋은 날이 오겠죠.
맞습니다.
네.
네, 이게 확실히 좀 잘 치는 사람들이랑 많이 쳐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지금 저 선수들의 템포는 같이 쳐보지 않으면 느낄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아우샤. 네, 느낄 수 없죠. 네, 맞습니다.
혼자 연습해서는 저런 템포를 찾아가기가 힘들죠.
네.
드롭 아쉽습니다.
송일환 선수 뒤로 빠지는 걸 보고 드롭을 넣었는데 드롭을 너무 날카롭게 놓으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이제 그 샷 하나로 끝낸다고 생각하기보다는 한 번 더 뛰게 한다는 생각으로 공격을 해야 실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조재걸 선수도 이제 좀 지치니까, 한 번에 그냥 끝내려고 해서 좀 더 낮게 가져간 것이 좀 실수로 이어졌네요.
빨리 끝내고 싶은 마음에.
송일환 선수 아주 플레이 좋습니다. 조재걸 선수 보니까 다리 런지가 굉장히 잘 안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리는 그림 보니까 상당히 지친 것 같거든요. 다리의 피로도가 상당한 것 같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많이 뛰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이전 경기도 그 이대광 선수하고 좀,
예, 맞습니다. 좀 경기를 길게 오래 쳤기 때문에.
예, 예, 실수.
지금 조재걸 선수 지금 마지막에 너무 점수를 쉽게 많이 줬습니다.
37. 조재걸 선수. 이런 게 나오면은 뭐 이제 뭐 승리의 여신은 어느 쪽으로 웃고 있는지 대충 알 수가 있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저런 게 나오면은 이제 따라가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힘이 쫙 빠지는.
맞습니다.
실수. 하지만 조재걸 선수 아직 뭐,
네, 조재걸 선수 한번 마지막까지 집중한 모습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직 6점 남은 상태니까요. 7점. 또 뭐 여기서 대역전승이 나온다면 정말 뭐 엄청난 이 스쿼시 동호인에게 엄청난 뉴스거리가 되지 않을까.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송일환 선수도
지금 송일환 선수가 지금 실수를 했는데 지금 조재걸 선수가 한 10점, 11점 따게 되면 분명히 본인한테도 부담이 있을 겁니다.
마지막에 좀 끝내려고. 예, 맞아요.
그 전에
전에 빨리,
경기를 끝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시 랠리로 해서 한 번에 끝내려고 하면 안 되고요.
어차피 지금 본인은 조금 실수를 하더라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조재걸 선수가 실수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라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지금 이 랠리에서의 압박감은 조재걸 선수가 더 많이 가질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저거를 리버스로 저렇게.
대단합니다. 와, 와.
아, 박수가 나오는, 송일환 선수의 마지막
자, 이런 경기는 해설이 필요 없죠.
샷 너무 좋았네요. 아, 멋있습니다. 송일환 선수.
<laughs> 하대근 선수 여기서 역전당하면 1년 동안 자다 이불킥 할 듯이라고 하네요.
아, 느린 그림. 아, 축하합니다. 송일환 선수 드디어 테크니보의 징크스를 깨고 저주를 깨고.